자, 오늘 아무튼간에 퍼즐 아일랜드 하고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투디님은 저를 평소에 어떻게 생각하시죠?
돈 주는 사람.
우와, 뭐야, 되게 뭐가 많다?
우와.
화려해, 화려해. 패러글라이딩 이거 한번 잡아볼래? 어떻게 되나?
어, 이거 심상치 않다. 제트팩까지 생겼는데?
응, 응. 저 잡고 이렇게 슝 하고 날아갈 것 같아. 우와!
우와.
간, 간, 간다!
우와. 그러면은 야, 눈지역으로 일단 다들 가보자. 근데 이거 진짜로 퍼즐 같은 게 위에 뭐 있어?
모르겠는데? 여기선 안 보여요, 일단.
설마 순서가 있는가? 어, 뭐냐 이거? 아니, 바람이 간간히 부는 거야? 뭐야?
어, 어. 아유, 아유, 아유.
아니, 그냥 가면 되잖아 이렇게. 으아!
아유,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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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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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
아유, 어, 어.
오케이.
케빈님, 이게 섬 근처 범위로 들어가면 글라이더가 없어져서
어? 어. 원래?
어.
어어.
그래서 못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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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가 있긴 있네.
안녕.
오호. 됐다. 그래, 저기 뭐가 있긴 있잖아. 잡았다.
아, <laughs>
<laughs> 야, 요섬 우리가 깰게 그냥.
예.
오케이.
네.
어어, 저거 뭐 켜졌다, 그치?
어.
이렇게 하면 저기로 돌아가나? 오.
와우.
아, 이런 거네. 오.
어, 그리고 이거 이렇게 뜬다.
아, 그러네. 저기에. 그러면 칼 꽂혀 있는 데 가보자. 칼 꽂혀 있는 데. 아씨, 이거 아, 아 발이, 야, 발이 이상한 데 꼈어. 아, 뭐야 이거. 아, 아 몰라. 그냥, 아, 그냥 출발해. 안 잡혀 이거. 아, 발이, 아, 발이, 아, 아 발, 발 왜 이래? 아, 에헤이, 에, 에, 아유. <laughs> 이건 뭐 어디지?
저기 위에 칼자루 위가 빛나긴 하거든요?
칼자루 위가? 야, 그러면 그거야. 요거 맵이 여러 사람이 협업해서 만든 거래.
오.
아, 각자 컨셉 잡고 하나씩 만들었나 보다.
음, 음, 그랬나봐.
어? 뭐지 이거? 뱀인가?
뱀이다. 뱀이다.
이상한 게 연비 노래 부를 때마다 프랑스 할머니 돼.
할머니라니.
아, 저기가 빛나네 진짜. 손잡이 끝이. 어, 뭔 소리야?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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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laughs>
오, 나 날아갈 뻔했어. 이거 근데 어떡하라고? 올라가라고? 아니면은, 아, 뭔가 방법이 있나? 아까 이렇게 날아가는 걸 이용한 어떤,
여기 노란색 위에도 갔어요?
그러니까 그거 아직 안 가봤는데 그렇게 우리처럼 무식하게 그냥. <laughs> 어, 저 뭐야?
우와.
여기 밑에 자수정 같은 거 있어. 뭘까? 어? 이런 건 뭐지? 아, 이거 깨지게 생겼는데 바위가? 아닌가?
자, 날 돌로 써.
나 무덤에서 칼을 주웠어.
어?
어?
어떻게든 나왔네.
여기 앞에 있어.
여기 있다.
앞에 있어? 글로 갈게.
여기 무덤에서 칼을 주웠어.
오! 어, 나이스. 너 왜 뭐야? 엔피씨야?
안녕, 난 마을 엠씨, 아니 나 마을 이 마을 용사. 내 칼이야, 내가 용사.
일, 이제 줘봐.
아, 아, 아.
줘봐, 줘봐. 내놔봐!
내 칼인데.
내놔보라고!
삥 뜯겼다, 삥 뜯겼다. 용사 삥 뜯겼어.
케빈님 괜찮죠?
이거, 이, 이거 잘라. 야, 잘, 역시 잘리네.
어, 잘린다.
잘라, 잘라.
오, 오.
음.
아, 덩굴을 잘라, 덩굴을 잘라. 용사 투디 앞에 덩굴을 자르게.
더러운 악당놈들! 야, 칭, 칭, 치, 슈,
오.
칼을 조종하는 용사를 조종하는 나. 야, 저거 깨뜨려봐, 칼로.
칭.
용사라면 보여주리라 믿네.
어? 잠깐만, 이거를 딱 해서 꽂으면,
오? 아니면은 곡괭이가 어딘가 또 있는 거 아니야?
어, 여기 깊숙이 뭐가 반짝이는 걸 보아서 설마?
그러니까 그런데도 한번 배보고. 이거 다른 도구를 한번 찾아볼래? 어?
케빈님.
어? 소리 났어.
반응하나 봐. 와, 진짜.
아, 칼이 빛나. 칼이 빛나.
그러네.
어?
어, 칼 빛난다.
설마?
이제 찔러?
야! 우와!
어?
와!
와!
아, 여기 올라가는 길인가 보다.
어, 여기 칼.
아야, 여기에 여기에 칼 넣는다.
어, 어, 어.
용사여. 어?
어?
어? 어, 슈!
어디가?
난 선택받은 자!
어?
어? 어이?
저 어디 가냐?
어, 힘 받은 거 아니야, 위에?
우와!
노란색?
우와!
우와!
와!
우와! 야, 이거 야, 이건 놀랍다.
검이 날 인도할 것이다.
오!
우와!
야, 이거 히드라가 반응했어. 어떻게 됐어, 지금?
바람이 멎었어요.
바람이 멎었어?
바람이 어.
제 눈도 약간
어, 어, 오,
오!
바뀐 것 같은데?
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날아올라마? 어디야, 어디야? 다음은 어디야?
왠지 여기, 여기 뭐, 어!
우와!
우와.
여기 생겼다.
뭐야! 머슬!
내가 깼어! <laughs> 내가 깼.
머슬! 그 다음에 이번에 저기 도움구장으로 가야 돼요.
도움구장이 있어요?
도움구장 있어요.
살짝 화성처럼 생겼다. 화성 갈 거니까.
안 가, 이제.
가서 안 가.
저기 도지 물렸니? 투디랑 빛솔이?
도지?
많이 물렸어.
아니.
아, 이거 왜 또 안 껴져 있어? 나 발이. 아이, 나 왜 이래?
여기 중력이 약해요.
아하.
오.
어? 야, 화성 탐사 로봇 내가 조종 가능인데 이거 어디 안 필요하니? 어, 뭐야? 어, 진짜 중력이, 어, 뭐야? 야, 그냥 슥 미끄러졌어.
우리 화성 탐사 로봇 휘뚜루마뚜루 삼 호?
휘뚜루마뚜루. 아, 열린다. 아, 여기 복구하는 건가 보다. 복원. 틀어볼까 이거?
어, 케빈님.
어?
어, 왜?
휘뚜루마뚜루 사모 터졌어요.
어?
씨엔이가 그랬어.
부서졌는데?
아, 야, 잘 부쉈어. 이거야. 이게 필요했어.
아, 뭐야! <laughs>
<laughs>
이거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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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봐봐.
어. 이 빨간 건 뭐지?
오, 우와 우와. 야, 야, 진짜 잘 만들었다.
그러니까 맵이 와.
왜 이거 되는 걸로만 안 되나?
빨간 거 저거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내려주실래요? 그대로?
아, 저 빨간 걸 버튼을 눌러야 된다고?
음.
오!
오.
이 상태로 잡고 가자! 삼단 합체!
이가들이 스파이크!
브레이커!
에, 에, 왜 이렇게 안 돼? 이거? 어, 됐다!
어, 됐다.
어, 나왔다. 야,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투디님.
저 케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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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
어어어어어. 전 요원 들어라. 투디 요원은 그만 사고로 우리와 함께하지 못하게 됐다.
장례식은 언제죠?
시체를 못 찾게 되었다.
아,
이거 뭐냐? 다이너마이트예요 이거 지금?
왠지 바깥에 어디 뭐가 있을 수도 있나 보다. 전기 연결된 뭐 이런 거?
아까 그 불 들어오던 봉에 한번 가볼까? 여기. 아, 여기다.
음.
여기 여기 이 표시가 나.
아하.
됐다. 오, 뭐야 뭐야 뭐야.
그러면 전기 쪽이 된 것 같으니까. 아!
오!
갑자기 다이너마이트네 진짜?
우와.
끝인데? 이제 가서 스위치 내리면 저게 켜지나 보다.
아, 여기에 켜지나 보다. 와우.
아 와우.
됐다.
됐다. 아하, 야, 이거 너무 명작이다. 야, 이런 게 정식 업데이트지.
그래, 이게 맵이지. 와, 어, 어.
어.
케빈 여기 봐요.
보셨는가요, 이게인? 여기는 중심. 이제 지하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오, 뭐야. 야, 근데 우리 아직 안 깬 섬도 있는데? 여기 뭐지? 일단 내려가 보자. 어?
아니, 왠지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어,
트로피다!
야, 왠지 들어가면 끝날 것 같지 않냐, 맵이?
근데 왜 팔오이야 저거?
아 두 개 깨고 다섯 개 깨고 여덟 개 다 깨고.
아,
다섯 개 깼을 때부터 나갈 수 있나 보다.
다음 섬 어디로 갈지 정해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돌자. 여기 무슨 보드게임판 같이 생긴 거. 우리 바로 옆에.
아, 저 카지노에 있을 룰렛처럼 생긴 거요?
<laughs> 어, 어, 어. 저거는 근데 판때기인데 그냥?
어머, 놀이터네? 아유, 내가 동심을 파괴해버렸다 이거.
왜? 놀이터나 노름판이나.
논다는 의미에선 똑같구만 기래.
<laughs> 어? 뭐야 이거? 무슨 퍼즐이래? 뭐야 이거? 아, 왜 알 수 없는 거 해?
일단 저기 있는 별사탕 같은 걸 다 모아볼까?
그러자. 뭐 단순하겠지. 뭐 휴폴플 퍼즐.
그지?
어, 뭐야? 야, 이게 바뀌었다? 색깔이 방금? 왜 바뀌었을까?
아, 케빈님 일로 와봐요.
어.
여기 불 들어왔거든?
아, 불이 들어왔네 이렇게?
응.
아, 찾으면은 색이 들어오네. 한 번에 잡아버리지. 오, 이거 뭐야? 야, 빨간색 가지마. 오케이, 잡았다. 이게 풀렸어. 어, 야, 바로 깼다. 야, 뭐야? 와우.
오케이.
아, 나 방금 왔는데, 아.
던져버리고. 저거 하나 남았다, 여러분들. 보라색 내꺼.
보라색을 탐하는 자 죽게 될지다.
죽게 될지다?
죽게 될지다.
죽게 될지지다?
우당탕탕?
아이!
<laughs> 아니, 방금 그랬잖아.
니찌찌 보라색.
뭐야, 괴사했어?
아, 그걸 또 받았어.
아니, 괴사냐고. 확실히 얘기해주세요. 그래야 조치를 하지. 아! 아, 이거 공룡 뼈 다 맞추는 거야. 군데군데서 공룡 뼈 찾아서.
음.
한 조각은 여기 있거든요. 제가 가지고 갈게요.
확인.
근데 뼈가 몇 개가 빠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뼈 너무 많이 필요해 저거. 저럴 거면 그냥 부셔.
개 많이 빠졌어. 아니 저럴 거면 왜 키워? 그냥 다 빼버리지.
그래, 저렇게, 저렇게 많이 빠져 있을 거면 그냥 다 밀지.
어?
어?
어? 잠깐만.
<laughs> 아니.
야, 이건 의도한 것 같은데?
음, 이번에 기분 나빠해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아니야. 아, 아니 아니.
지금 투디 형 머리 밀어버리라 그러는 거예요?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어, 여기 얼굴뼈다.
아, 그 정도는 아니야.
잘 돌리네.
그래, 그 정도는 아니야. 지금 고군분투하고 있다고.
그래.
야, 이거 뛰면 되나? 어, 됐다. 어, 어, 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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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버니야, 빠. 그렇지.
아, 내가 꽂고 싶은데.
어, 어, 알았어. 가져가.
좋아요.
루저 대머리 반짝이는 정수리
어?
어?
흑채 발모제 소용없어 넌.
<laughs> 투디 잡으러 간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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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투디 잡으러 간다. 제 발모제에서 딱 움직였어.
와, 저기 머리 열렸다.
<laughs>
어, 머리가 열렸어.
우와.
모공이 열렸다.
아이씨.
<laughs>
아니야 형, 내가 많이 좋아하는 거 알지?
아니. 머리카락으로 널 찌르면은 죽을 것 같아, 안 죽을 것 같아?
<laughs>
미안해.
자, 이렇게 해서 맵 다 깼고 일로 들어가면 오, 바로 끝나네.
어,
오.
오.
야, 근데 아까 안 들어가길 잘했다.
어, 바로 끝나네요. 그니까.
큰일 날
그니까.
어, 큰일 날 뻔했네.
뻔했어.
어, 좋아요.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노바.
음 봐봐.
안녕.